2월 생활비는 총 대체 어디다가 쓴 거야? 제가 가계부를 써도 제가 쓰는 걸 못 믿는 거예요. 대체 어떻게 해서 뭐 150만 원이나 140만 원, 130이 나와? 하는 내역을 다 쓱쓱 보거든요. 근데 다 제가 쓴 게 맞아요. 안녕하세요, 예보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전부터 하고 싶었던 머니, 돈에 대한 얘기인데요. 저는 사람들이 얼마나 쓰는지, 얼마나 버는지 너무 궁금해서 한 번씩 찾아볼 때도 많거든요. 그래서 저도 오늘은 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한 달 생활비 컨텐츠인데요. 여러분은 한 달에 얼마나 쓰시나요? 물가가 요즘 정말 살벌하게 올라서 물가 상승률은 한 10% 되는 것 같은데 연봉은 올라봤자 3%더라고요. 그래서 물가가 연봉을 따라잡는 느낌이 점점 더 드는 것 같아요. 특히 저는 자취를 하기 때문에 더 많이 물가 상승률이 체감이 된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2022년 1인 가구 평균 지출액이 155만 1,000원이라고 해요. 과연 저는 얼마나 쓰는지 지금부터 같이 알아가 볼게요. 일단은 고정비와 비고정비를 나눠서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고정비, 숨만 쉬어도 없어지는 비용입니다. 저는 자취를 하기 전에는 숨만 쉬어도 없어지는 이 고정비가 숨만 쉬어도 돈이 없어져? 이렇게 몰랐었는데 정말 자취를 하니까 고정비가 점점 점점 더 커지는 게 느껴져요. 특히 물가 상승률에 따라서 더 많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먼저 주거비로는 39만 5,509원이 듭니다. 대출이자가 10만 8,410원 이렇게 나갔어요. 저는 1억짜리 오피스텔 전세에 살고 있고 지금 4년차 자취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세 이자가 적을 수 있는 이유는 중기청 대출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중기청 대출도 4년차에서 내년부터는 디딤돌, 버팀목 대출로 넘어가야 합니다. 중기청 대출은 원래 1.2%였는데 작년 23년부터 1.5%로 금리가 올라갔어요. 믿었던 중기청마저 금리가 0.3%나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한 달에 8만 얼마 내고 있었는데 지금은 한 10만 원대, 11만 원 정도 내고 있습니다. 전세 1억짜리 오피스텔에 8천만 원 대출을 해서 살고 있어요. 그리고 관리비 13만 5,880원. 와, 진짜 비싸지 않나요? 작년보다 진짜 체감으로 한 15%? 10% 진짜 오른 것 같아요. 작년만 해도 제가 11만 원? 12만 원 나왔거든요. 전기세가 진짜 많이 올랐고 관리 도급비까지 올랐더라고요. 솔직히 오피스에 살면 주거비나 관리비나 진짜 비슷하거든요. 관리비가 너무 내기가 진짜 점점 후덜덜하고, 이런 관리비 통지서를 받는 게 점점 무서워지는 거 있죠. 그리고 도시가스 비용은 9,720원.
여러분, 이거 1월달 겨울철 난방비인데 10,000원도 안 나왔어요. 특히 오피스텔 1인 가구들은 도시가스비가 좀 더 비싸기로 알고 있거든요. 아파트보다. 근데도 제가 10,000원도 안 나왔던 비결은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탄소매트 덕분이에요. 탄소매트. 탄소매트가 진짜 난방을 아예 안 틀었어요. 온수를 쓰는 비용 말고는 따로 바닥 보일러를 한 번도 튼 적이 없습니다. 안 썼을 때만 생각을 하더라도 한 달에 도시가스비 진짜 아꼈어도 3만원 나오고 그랬거든요. 제 주변에서는 5만원, 10만원 나오는 친구까지 있었어요. 1인 가구인데. 1인, 2인 가구인데도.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탄소매트 진짜 강력 추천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고정비로는 보험비 13만 1,599원. 엄마가 들어준 보험이 그대로 있는데요. 실비, 암, 건강보험 이렇게 있어서 한 보험이 지금 한 4개 정도 되더라고요. 보험 재정비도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제가 또 하반기에 약간 수술을 앞두고도 있으니까 이게 보험 재정비는 그 이후에 나중에 안정기가 됐을 때나 하면 좋겠다라는 답변을 받아가지고 지금은 아직까지는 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통신비 9,900원. 저는 알뜰폰 요금제를 사용하고 있어요. 알뜰폰 요금제를 사용하고 있어서 9,900원이 나왔고 빵원 요금제도 썼었고 했었는데 지금은 또 얼마 전에도 또 더 저렴하고 데이터가 조금 더 있는 걸로 갈아타가지고 좀 더 저렴하게 다음 달부터는 낼 예정입니다. 그리고 고정비에 많이 지출이 되는 항목인데요. 구독 서비스, OTT, 쿠팡, 유튜브 프리미엄, 마켓컬리, 넷플릭스 이렇게 등등 있죠. 근데 저는 이런 거를 아예 하지 않아서 0원입니다. 쿠팡은 가끔 사용하긴 하는데 정말 필요할 때만 한 번씩 결제를 할 뿐이지 평상시에 계속해서 4,990원을 내진 않아요. 저는 약간 구독 서비스에 돈이 약간 아깝다 생각하는 사람이어서 저는 아직까지는 이렇게 구독을 하면서 고정비용이 나가고 있지는 않습니다. 여기까지가 고정비, 숨만 쉬면 드리는 비용이었는데 총해서 39만 5,509원. 진짜 숨만 쉬어도 나오는 비용이에요. 그리고 나서 변동비, 월마다 바뀌는 비용입니다. 첫 번째로 데이트 비용. 2월 달에는 23만 580원이 들었습니다. 변동성이 꽤 있는 부분이에요. 저는 사실 블로그 체험단을 하기에 데이트 비용을 많이 세이브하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2월 달에는 특히 밥을 먹을 일도 같이 많았고 2월 달에 동호 생일도 있었어요. 근데 동호가 갖고 싶다는 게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짜잘짜잘한 거 사주면서 밥을 좀 더 많이 사줬고 그렇기에 조금 더 나온 비용이긴 합니다. 보통적으로는 20만 원 아래로 나오는 것 같고 한 달에 한 15만 원도 안 나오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블로그 체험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식비 절약이 진짜 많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교통비 14,550원. 교통비 진짜 적게 들죠. 그 이유는 제가 출퇴근 셔틀이 있습니다. 그래서 출근이랑 퇴근 때 교통비가 들지가 않아요. 출퇴근할 때 교통비가 드는 것만으로도 월에 한 10만 원은 잡아야 될 텐데 저는 그 비용이 아예 세이브가 된답니다. 그래서 굉장히 편하게 출퇴근을 하고 있고 무료로 할 수 있어서 아주 다행이에요. 이 부분이라도 아낄 수 있어서. 그래서 14,550원밖에 안 나왔고 이때는 가끔씩 친구 만나거나 주말에 어디 서울을 가거나 이럴 때 들었던 비용입니다. 식비는 17만 9,632원. 1인 가구 자취생으로서 가장 많이 드는 곳이 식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또 먹고 싶은 것도 많고 나이 들수록 약간 알죠. 옛날에는 못 사 먹었던 거 지금은 짤짤 한 통 사 먹고 요구르트 한 통 사 먹고 이런 것처럼 진짜 그런 자잘한 거에 아끼지 않아요. 특히 식비는 아, 내가 먹으려고 돈 벌지 뭐 하려고 돈 벌어? 이런 것도 있고 스트레스 받으면 저는 먹는 걸로 약간 푸는 타입이어가지고 특히 음식에 돈이 많이 듭니다. 평일 저녁에만 사 먹고 주말에는 거의 엄마 아빠나 동우를 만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적게 드는 편이긴 해요. 근데 저는 집에서 요리를 거의 안 해 먹거든요. 거의 안 해 먹거나 안 해 먹지만 그래도 배달은 잘 안 해 먹고 거의 포장해서 먹거나 김밥 한 줄, 토스트 이런 식으로 많이 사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저녁 사 먹기가 너무 손 떨리는 거예요. 물가가 너무 살벌하고 진짜 저번 달에 사 먹었는데 바로 1,000원 오르는 게 진짜 기본이어가지고 한 달마다 500원, 1,000원 이렇게 오르니까 진짜 사 먹기가 겁난데 또 맛있는 거는 포기 못 하겠고 그래도 최대한 아끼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생필품, 생활비는 0원. 반가운 0원이죠. 특히 저는 생필품 같은 경우는 한 번에 화다닥 떨어지는 것 같아요. 생수나 치약이나 이런 것들이 한 번에 후다닥 떨어져가지고 한 번에 많이 사는 편 같고, 그래서 저는 엄마 아빠 집이랑 진짜 도보로 이동할 수 있을 정도로 가까운 편이잖아요. 그래서 엄마 아빠 집에서 휴지도 좀 가져오고 치약도 가져오고 해서 생필품 비용이 저는 적게 드는 편이긴 해요. 근데 2월 달에는 살 생필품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리고 쇼핑 37,997원. 이때는 옷 쇼핑은 하나도 없었고 돌돌이 하나 사고 NFC 유심 하나 샀어요. 알뜰폰을 프리티 요금제로 갈아타면서 이 교통카드가 탑재된 NFC가 있는 유심을 샀었고, 그리고 캡슐 세제를 샀어요. 되게 만족도가 높답니다. 돌돌이도 너무 좋고, 돌돌이도 이렇게 길다란 거 처음 사봤는데 너무 만족도가 높고, 캡슐 세제도 처음 써봤거든요. 근데 진짜 향도 좋고 너무 편리하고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둘 다 진짜 만족도가 엄청 높고 할인을 할 때 많이 사가지고 너무 만족스러워요.
이거는 진짜 잘 산 소비다. 그리고 선물 비용 19만 1,100원이 들었습니다. 이 선물 비용에는 친구들 생일 선물도 있고 엄마 아빠 뭐 사드린 것도 있고 막 그런데요. 이번에는 엄마가 필요하다고 말한 밀폐 용기를 하나 샀었고요. 팀원들이 저에게 잘해주고 좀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준 거에 대해서 너무 고마운 거 있죠. 그래서 설날을 기념해서 6개월 기념? 설날을 기념해가지고 팀원들한테 휘낭시에를 선물 드렸어요. 그래서 그때 썼던 비용이 있고 2월 달에는 동호 생일이 있다고 했잖아요. 평상시 같은 경우에는 선물 비용에 더 많이 썼을 텐데 동호가 갖고 싶은 게 없대요. 그래서 자잘자잘한 것만 그때그때 갖고 싶어 하는 걸 사주고 있거든요. 저번 달에는 가방 하나 사줬고 이번 달에는 신발 사주고 이어팟 사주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신 밥을 좀 더 많이 사줬어요. 그리고 경조사비. 진짜 나이 들수록 경조사가 점점 많아지는데요. 사실 2월 달에는 결혼식도 없었고 별로 장례식 갈 일도 없었어요. 비용이 들었던 이유는 바로 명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엄마 아빠 설 용돈으로 20만 원 드렸고요. 그리고 엄마가 오랜만에 친구들이랑 여행 간다 해가지고 10만 원 드렸어요. 어렸을 때나 지금 성인이 돼서나 엄마 아빠는 제가 여행 간다 하면 꼭 전날에 용돈을 주세요. 그래가지고 저희 집 문화처럼 약간? 그래서 여러분 2월 생활비가 총 134만 9,378원. 와, 이거 맞나 싶어요, 진짜. 진짜 140만 원을 내가 썼다고? 대체 어디다가 쓴 거야? 맨날 이 생각하거든요. 사실 제가 가계부를 몇 년 전부터 꾸준히 쓴 편이어가지고 제가 한 달에 얼마나 썼는지는 알고 있어요. 근데 진짜 많이 쓰는 것 같긴 해요. 저는 맨날 제가 가계부를 써도 제가 쓰는 걸 못 믿는 거예요. 대체 어떻게 해서 150만 원, 140만 원, 130이 나와? 하면서 하는 내역을 다 쓱쓱 보거든요. 근데 다 제가 쓴 게 맞아요. 진짜 별거 없거든요. 저 지금 봐봐요. 저 사치도 없고 약간 별로 사 먹는 것도 없고 옷 한 벌도 이번에 안 샀고 별로 식비도 그렇게 많이 안 썼어. 근데 140이야. 어떻게 140이야. 그냥 이게 140이에요, 여러분. 진짜 별거 산 거 없거든요? 근데 140이래요. 아무튼 2월 생활비는 총 140만 원이 들었습니다.
다른 달에도 비슷해요. 2월 달만 많이 <laughs> 나온 게 아니라 다른 달에도 막 130, 120, 적게 나와야 진짜 120인 것 같고 120, 130, 140, 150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저는 자취를 지금 4년째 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다른 연도에는 물가 상승이 그렇게 크게 체감이 안 됐거든요. 근데 작년부터 진짜 물가 상승이 엄청 크게 느껴졌어요. 은행 금리가 올라가면서 진짜 물가가 엄청 가파르게 오른 느낌? 그래서 관리비도 작년에 비해서 10%, 15% 오른 것 같고 모든 음식이나 음식은 당연히 10% 기본 당연한 거고 진짜 엄청 많이 오른 것 같아요. 앞으로 더 아낄 수 있으면 더 많이 아껴봐야겠어요. 그리고 수입은 월급 제외하고 80만 원이 있었습니다. 왜 80만 원인지 아시나요? 혹시 2월 달인데. 아시죠? 2월 달은 연말정산의 날입니다. 진짜 직장인에게 보너스는 연말정산이다 했고 2월 연말정산으로 58만 원을 받았습니다. 제가 살면서 가장 크게 받은 금액인 것 같아요. 왜냐면 그만큼 많이 썼으니까. 많이 썼으니까 세금도 돌려주겠죠? <laughs> 너무 많이 써가지고 진짜 연말정산하면서 엥? 이게 내가 썼다고? 하면서 했는데 다 제가 썼어요. 진짜. 그래가지고 58만 원을 받았고 9월에 이직했는데도 58만 원을 받은. 그리고 나머지는 설날에 윷놀이 내기를 했는데 엄마 아빠 둘이 하고 언니랑 형부 둘이 하고 저는 저 혼자 했거든요. 근데도 제가 두 번이나 이긴 거 있죠. 그리고 설날에 엄마 아빠한테 절을 하면서 저는 20만 원을 드렸는데 엄마 아빠도 저에게 복돈으로 5만 원을 주셨어요. 5만 원을 주시고 그리고 언니랑 형부가 정말 안 줘도 되는데 고생했다고 또 10만 원을 주시더라고요. 저 정말 안 받겠다고 했는데 어느 순간에 제 가방에 넣어져 있는 거 있죠. 그래도 연말정산 비용이 있어서 많이 조금 더 저축을 할 수 있었던 2월 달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까지 27살 한 달 생활비 컨텐츠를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제가 자취를 하면서 돈을 많이 쓴 편인지, 여러분들은 제 생활 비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어떻게 쓰시고 계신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뵐게요. 안녕!